침착하게. 그렇지. 잽 줘, 잽 줘, 잽 줘, 잽 줘. 턱 당겨. 잽 줘, 잽 줘. 잽 줘. 그렇지. 한번 흔들어. 걸어. 같이 걸어야지. 그렇지. 걸러서, 걸러서. 그렇지. 침착하게. 좋아. 지금처럼 적당한 파워로 너무 세게 하지 말고. 자, 침착하게. 그렇지. 턱 당겨야 돼, 황단우. 잽 줘, 단우야. 잽, 잽. 잽 뺐다 라이트. 그렇지. 카바 올려야지. 그렇지. 침착하게. 서둘지 마. 옆구리 내주지 마, 자꾸. 그렇지. 침착하게. 침착하게. 같이 걸어, 같이 걸어. 같이 걸어. 턱 당겨야지, 한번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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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자, 가봐 올리고. 자, 파이트. 자, 둘이 3라운드 할 거야. 그리고 다음. 지금 건우, 근현이 브레이크. 떨어지라는 얘기야. 부딪힐지 모르니까. 스톱이 아니고 브레이크다, 브레이크.
빠져나와라 이 뜻이.
부딪힐지 모르니까 조심해라, 이 소리야. 스톱과 틀린 거다.
3라운드
다음 둘, 삼. 그렇지! 봐야 돼, 단우야. 고개 돌리지 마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황단우 좋아. 디에고 코랄레스 같아. 코랄레스 좋아. 같이 걸어. 그렇지. 그렇지. 어깨로 딱 기대. 힘으로 밀지 말고 상대방이 밀면. 봐야지, 봐야지, 봐야지. 봐야지. 잽 줘. 잽 줘, 단우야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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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그러다 라이트. 그렇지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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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계속 물러나지 마. 물러나지 마. 물러나지 마. 잽 줘. 팔은 네가 더 길잖아. 한 번만 흔들어. 나올 때 같이 걸어, 전 한 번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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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계속. 옆구리. 옆구리 레프트로 이놈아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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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스톱!